제가 그 세무대리 12년 하고 일반 기업 갔었거든요.
어,
그때 12년 딱 했을 때는 아, 더 이상 배울 게 없다라는 막 이런 매너리즘 빠져가지고요.
음,
밑에 이제 팀원들도 한 2년 가르치니까 또 알아서 잘 해요.
아,
알아서 하고 더 뭐 신규 신입 회원 그 팀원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크게 막 가르칠 게 없는 거고. 왜냐면 업체가 막 큰 규모가 들어와서 얘네들한테 배정이 되는 게 아니고 기존 업체보다 조금 더 비슷한 업체들 위주로 막 들어오다 보니까 더 가르칠 것도 없고 나도 맨 그 똑같은 일만 하니까 매너리즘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퇴사를 하고 나서 일반 기업에 갔죠.
음,
퇴사하고 나서 한 14일 정도 있다가 2주 있다가 일반 기업 갔는데 일반 기업은 또 다르잖아요. 달라요. 세무대리인, 그러니까 세무대리인만 했다가 일반 기업 가니까 또 업무를 또 배워야 되잖아요. 일정 부분을.
음,
근데 또 금방 뭐 터득은 했는데 매일매일 어떤 일들이 생겨요. 부서들이 많으니까 그 해당 부서에서는 세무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래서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했었어요. 기존에는 뭐 회계팀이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외부에다가 기장을 맡기던 회사가 이제 회사가 좀 커져가지고 회계팀도 만들고 막 그런 때였는데 들어가니까 즉시 즉시 이제 업무가 어떤 업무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거를 그때그때 해당 부서에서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지 않으면 나중에 회계팀인 우리가 너무 피곤해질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회의가 딱 있었을 때 <laughs> 어떠한 일이 발생을 하면 문의를 하셔라.
음,
왜냐면 사후 처리하는 거 너무 싫으니까요. 왜냐면 우리는 우리 일을 해야 되는데 해당 부서에서 일, 뭐 세무와 관련된 업무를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그때그때 어떤 거래가 있었을 때 바로바로 문의를 해주시면 어떻게 하시라고 세무적으로 어떻게 하시라고 안내를 해주겠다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실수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기는 해요. 근데 그러려면 이제 많이 알아야죠.
음,
근데 회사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들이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것들이에요.
음,
뭐 다른 거 뭐 원천세 뭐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죠. 일반 직원들은. 근데 영업과 관련된 부서에서 또는 구매와 관련된 부서에서는 부가가치세 이슈가 항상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는 좀 잘 알아두셔야 돼요. 최소, 그거는 정말 최소예요. 원천세는 뭐 직원들 뭐 급여나 이런 것도 인건비 크게 변동이 없으니까 괜찮은데, 부가가치세 관련된 이슈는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뭐 부가세 10% 요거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부가가치세법은 그 부가세 10%는 그냥 거래가 일어났을 때 붙는 거고, 부가가치세법은 이게 부가가치세와 관련이 있는 공급이냐 아니냐, 적시에 세금계산서가 발급이 되는 거냐 아니냐 요거거든요. 그리고 그 부가가치세법에 의해서 공급이 제대로 그때 이루어졌으면 그거에 맞춰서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해주는 게 그 해당 경영지원부서 그쪽에서 하는 일이고, 근데 이거를 판단을 잘못해서 세금계산서를 늦게 발급이 됐다거나, 근데 늦게 발급을 했을 때 조사관이 뭐 세무조사관이나 이런 분들이 모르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뭐 부가세 경정 청구를 한다던가 부가세 신고를 했는데 환급이 나온다던가 했었을 때, 환급이 나오면은 환급 금액이 크면 세무서에서 관련 자료 요청을 하거든요. 근데 그 관련 자료를 봤더니 이 세금계산서 이때 발급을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정하라고 하고 가산세 <laughs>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회계담당자는, 회사의 회계담당자는 부가가치세는 최소한 부가가치세법 그거는 좀 알고 계시면, 요새 쉽게 풀어서 나온 그 교재들 많거든요, 책들. 제가 그 한번 블로그에다가 올려놓은 거 있었는데, 부가가치세 실무 책인데 두께는 한 이 정도 돼요. 어떤 거래가 있었을 때 이러한 세금계산서를 이때 발급해야 되고 하는 것들을 자세하게 기록을 해놨어요. 네, 그 책. 이거는 세무대리인도 필요한 책인데 회사 그 담당자도 필요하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그 회사 갔을 때도 우리 팀한테는 그 책을 다 사서 회사 돈으로 사가지고 다 줬죠. 그 책 되게 괜찮아요. 그건 부가가치 세법 조문 이렇게 보는 거는 되게 어려우니까 그 책을 보면은 훨씬 낫죠. 보여줄까요? 부가가치세 실무 세연 T&A에서 나온 책인데 좀 45,000원? 이런 정도 하는데 되게 괜찮아요.
다른 제가 부가가치세 실무책 더 두꺼운 것도 있기는 한데 그거보다 이게 훨씬 낫긴 하더라고요. 그냥 편하게 보기가. 진짜 사례 중심이어가지고 사례와 관련돼서 이렇게 딱 나온 거고.